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2살 된 아줌마입니다. 남편은 바다에서 일하는 뱃사람인데 새벽부터 고기를 잡으러 가는 어부죠. 어릴 때부터 같은 동네에 살았던 저희는 한 동네에서 같이 자랐어요. 남편은 저보다 2살 많았지만 동네에 또래 아이들이 없어 저희는 때로는 친구처럼 때로는 남매처럼 지냈습니다. 그렇게 한 동네에서 나고 자란 저희는 부모님들끼리도 서로 다 아는 사이고 또 서로 친한 사이였어요. 그래서 남편네 부모님들께서는 어릴 때 저만 보면 우리 며느리 왔냐라며 저를 이뻐하셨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성인이 되었고 각자의 꿈을 위해 다른 지역으로 가게 되면서 서로의 소식을 모르면서 지내게 되었죠. 명절 때나 집으로 오면 가끔 부모님을 통해서 소식을 전해 듣는 정도였습니다. 너희 어릴 때는 잘 맞았는데 요새는 왜 안 만나냐며 서로의 부모님이 물으셨고, 저희는 어릴 때야 같은 동네였고 그래서 친하게 지냈던 거지 좋아한 건 아니라고 했죠. 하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양쪽 부모님들은 나이만 차면서 연애도 안 하고 있던 저희에게 한 번만 만나보라 권하셨고, 그렇게 저희는 몇십 년 만에 부모님들의 소개로 만나게 되었습니다. 너무 오랜만에 만난 오빠여서 그런지 왠지 모르게 떨리고 더 설렜습니다. 그날 오빠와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면서 서로의 근황을 물었고, 오빠는 타지 나가서 사회생활을 하다 마음이 지쳐서 고향으로 돌아왔고, 그 뒤로 아버지 일을 하기 위해 지금은 아버지와 같이 배를 탄다고 했습니다. 제 기억에 오빠네 아버님은 어릴 때부터 배를 탔고 어린 시절 아버님께서 심심해하는 저희를 배에 태우고 다니셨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게 오빠와 커피를 마시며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데 얼마나 재밌던지요. 저희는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어린 그 시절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서 오빠는 저에게 어릴 때부터 저를 좋아했다며 그때는 그냥 동생으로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아닌 것 같다면서 자기와 한번 만나보자고 저에게 고백했고, 저도 그런 오빠가 싫지 않았고 불편하지 않았기에 몇 번의 만남을 더 가진 후 그렇게 제 남자친구가 되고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연애 소식을 들은 부모님들은 저희보다 더 좋아하셨고, 저희는 오래전부터 알던 사이라 설레이는 연애보다 정말 가족처럼 편안한 연애를 했습니다. 서로의 부모님에게도 최선을 다했고, 서로 안 맞는 부분이 있다면 누가 먼저 할 거 없이 서로에게 맞추면서 지냈습니다.
하루는 남자친구와 같이 영화를 보고 돌아와서 아버님의 배를 타고 낚시를 하러 갔는데 거기서 남자친구는 바다 한가운데에서 반지를 주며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파도 때문에 프로포즈 도중 반지를 잃어버렸고 당황한 남편은 반지 케이스만 주며 준비한 대사를 말하며 그렇게 저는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죠. 시댁에서는 가족이 된 걸 축하한다면서 저를 반기셨고 시댁에서 준비해 주신 집으로 들어가서 신혼생활을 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가 잘 생기지 않아서 시댁에서는 임신에 좋다는 음식이나 보약을 항상 챙겨주셨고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아이가 생기지 않아 상심하고 있을 때 친정에서는 시험관 이야기를 해왔고 시험관에 드는 비용은 시아버님이 다 지원해 주신다면서 그렇게 시험관에 도전하였습니다. 하지만 시험관도 결과는 좋지 않았고 시아버지께 죄송해서 못하겠다고 말씀드리니 시아버지는 혹시 네가 아이 갖기 싫은데 우리가 강요하는 거면 그만두거라. 하지만 아이는 원하지만 비용이 걱정되는 거라면 걱정하지 말고 내가 그 정도 해줄 능력은 되니 부담 갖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셔서 계속된 시도 끝에 임신에 성공하였고 시댁에서는 정말 고생 많았다면서 마음고생 몸고생 다 했다고 저를 다독였습니다. 그렇게 모두의 노력 끝에 아들을 낳았고 아들은 정말 귀하게 얻은 만큼 귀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도 시댁에서는 정말 이쁨 많이 받으면서 귀한 대접을 받고 살았는데 제 친구들은 저를 보며 시댁 정말 잘 만났다고 부러워했고 남편 복도 많다며 여기저기서 칭찬을 들었죠. 그렇게 동네에선 남편 복에 시댁 복까지 복받은 여자라고 소문이 났고 어딜 가든 유명 인사였습니다. 하지만 소심한 성격이었던 저는 그런 시선들이 불편했고 그걸 알게 된 남편은 동네 분들에게 그러지 말아달라고 저 모르게 부탁을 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그렇게 남편과 아들과 함께 저희는 정말 즐겁게 살았고 남편은 새벽부터 나가야 하는 고된 뱃일에도 힘든 내색 한 번 없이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의 9살 생일날이었습니다. 아들이 생일 촛불을 불고 소원으로 내년 생일에는 아빠 배를 타고 바다에서 생일을 보내고 싶다고 하였고 아들 바라기였던 남편은 아들에게 어려운 소원도 아니니 내년 우리 아들 10번째 생일날 꼭 바다에서 생일 보내자 라고 약속을 하였고 아들은 벌써부터 내년이 기다려진다면서 좋아했습니다. 그날 아들은 생일잔치를 하고는 빨리 할머니 집에 가자며 졸랐습니다. 매년 아들 생일에 시댁이랑 친정에 가면 아들 생일 선물은 사두고 기다리고 계셔서 아들이 그걸 알고는 빨리 가자고 재촉했죠.
그렇게 그날도 시댁과 친정집에 들린 뒤에 아들은 선물을 왕창 받더니 매일매일 생일하자면서 졸랐습니다. 그렇게 아들의 생일이 지난 후 방학이 되었고 아들은 방학 동안 할머니 집에 있고 싶다고 해서 시어머니께 연락을 드리니 시부모님은 당연히 오고 싶으면 와야지. 우리가 잘 돌보고 있으마. 그러는 동안 너희는 어디 여행이라도 다녀오면 어떻겠니? 그동안 아기 낳고 쉬지도 못하고 육아만 했으니 조금 쉬다 오렴. 그 말을 듣고 저와 남편은 오랜만에 아들 없이 남편과 단둘이 여행을 떠났습니다. 남편은 그동안 아이 키우느라 고생 많았다면서 이번 여행은 재밌게 보내다 가자고 하였고 그날 여행은 아직까지도 생각날 정도로 정말 재밌는 여행이었습니다. 남편이 고기 구워준다고 장작에 고기 구워주는데 남편은 고기를 다 태워 먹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탄 부분만 빼고 먹으면 된다고 탄 부분을 가위로 제거하고 고기를 잘라서 제게 주는데 겉에만 타고 안에는 생고기인 걸 보더니 남편은 당황했는데 그때 남편의 얼굴이 얼마나 웃기던지 지금 생각하면 너무 웃긴 것 같았어요. 그렇게 남편과의 여행을 재밌게 보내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둘이서 같이 여행을 가자고 아들에게 미안하지만 둘이서 떠난 여행이 너무 재밌다며 다음에도 꼭 둘이 같이 오자고 손가락 걸고 약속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짧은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고 시댁에서 방학 기간 내내 아이와 있고 싶다고 하셔서 방학 동안에만 아이를 맡겠다고 연락이 왔어요. 그렇게 자유의 몸이 된 저는 그동안 아이가 있어서 못했던 취미생활이나 친구들을 만나 쇼핑하거나 여행 가기 등 이것저것 할 수 있었고 그렇게 방학 동안엔 정말 자유롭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아이가 시댁에서 버릇없이 행동할까봐 불안한 마음에 매일 전화드려서 사고 치진 않았는지 물었지만 시댁에서는 오히려 사고를 쳐야 애들인 거라고 너무 걱정 말라고 매일 전화 안 해도 된다고 하셔서 오로지 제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시간이 흘러 아들의 10번째 생일을 일주일 남겨두고 아들은 매일매일 저희에게 엄마 아빠 안 잊었지? 이번 내 생일 어디서 하는지 알고 있지? 물었고 저희는 알고 있다고 걱정 말라고 했죠. 그렇게 아들이 목이 빠지게 기다리던 생일이 되었고 작년에 약속한 대로 남편은 저와 아들을 태우고 바다로 향했습니다.
그날은 날씨가 좋았지만 바람이 불어 파도가 조금 있었죠. 걱정스러운 마음에 저는 남편에게 오늘 파도가 조금 있는데 괜찮을까? 하니 남편은 그런 제게 내가 있잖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하며 저를 안심시켰죠. 그렇게 낚시 포인트에 배를 멈추고 준비해온 케이크에 불을 붙이고 아들의 생일을 축하했습니다. 그리곤 아들이 갖고 싶어 했던 게임기를 선물했더니 아들은 너무 좋았는지 배 위에서 방방 뛰었고 저희는 혹시나 다칠까봐 뛰지 말라고 아이를 잡았습니다. 그래도 아들은 그 기쁜 마음을 진정하지 못하고 춤으로 표현하였습니다. 아들의 춤을 보며 깔깔 웃던 저희는 바다 나온 김에 낚시나 하다 들어가자 해서 각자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저와 아들은 뱃머리에서, 남편은 배 뒤편에서 낚시를 하는데 제 뒤에서 낚시를 하던 아들은 낚시보다 게임기를 갖고 놀고 싶었는지 낚시는 재미없다고 하고는 제 뒤에서 게임을 하면서 놀고 있었어요. 파도는 있지만 낚시가 잘 돼서 낚시를 즐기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퐁당 하는 소리가 들렸고 아들의 짧은 외마디 비명이 들렸습니다. 악! 하고 말이죠. 저는 놀라서 뒤돌아보는데 아들이 바다에 빠져 있었고 저는 너무 놀라 다급히 남편을 불렀습니다. 여보라고 하는 순간 남편은 바다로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파도가 있어 아들은 배에서 점점 멀어졌고 그렇게 패닉에 빠진 저를 대신해 남편은 빠르게 헤엄을 쳐서 아들에게 다가갔고 그 순간 파도가 치면서 아들과 남편은 수면 위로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 배 위에서 목이 쉬어라 소리를 치며 아들과 남편을 불렀지만 남편과 아들은 돌아오지 못했어요. 시간이 지나니 파도는 더 심해졌고 배 조종도 못했던 저는 배 위에서 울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혹시 남편이 근처에 있을까 아들을 구했을까 생각하면서 저는 남편을 불렀어요. 그리고 119에 신고를 했고 그렇게 얼마나 흘렀을까요? 해경이 다가와 파도가 좋지 않으니 돌아가라고 했고 저는 울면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해경의 도움으로 저는 육지로 돌아올 수 있었지만 남편과 아들은 그날 이후로 다시는 육지로 돌아오지 못했어요. 그렇게 아들의 10번째 생일날 저는 남편과 아들을 동시에 잃었고 삶의 이유도 잃게 되었습니다. 동네에선 제가 남편과 아들을 잡아먹었다고 소문이 났고 소문은 점점 더 빠르고 부풀려졌습니다. 그렇게 저는 동네에서 다른 의미로 유명 인사가 되었고 동네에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을 정도였죠. 그런 저에게 시댁에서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 말 듣지 말라고, 그건 사고였고 너가 죄책감 가질 필요 없다 라며 오히려 제 걱정을 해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났지만 아들과 남편 시신은 찾지 못했습니다. 시신이라도 찾을까 해서 혼자 매일 바다로 나가보지만 옷가지 하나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 저를 보시던 시아버지께서 아들과 손자가 죽어서 마음이 너무 아픈데 너까지 이러는 거 보니 마음이 좋지 않다 하셨습니다. 남편이 그렇게 된 후 죄송해서 저는 더 이상 시댁을 가지 못하였고 시댁에서는 죄책감 가지지 말라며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오히려 제 걱정을 더 하셨죠. 그 이유는 제가 둘째를 임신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혹시 스트레스로 지금 가진 아이까지 잘못될까 마음껏 슬퍼하시지도 못하고 오히려 제 눈치를 보시는 시댁을 보곤 너무 죄송한 마음뿐이었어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저는 아이를 낳게 되었고 소식을 듣고 병원에 찾아오신 시부모님께서 제게 아이를 두고 새 인생을 살라 하셨습니다. 저는 놀라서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새 인생이라뇨? 그럼 우리 아이는요? 아이를 두고 새 인생을 살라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하니 시부모님은 저에게 처음에 우리 아들하고 손자가 죽었다는 소식 듣고는 너를 많이 원망했다. 하지만 그건 네 탓이 아니야. 그저 사고였지. 그런데 우리는 그 소식을 듣고는 널 탓할 수밖에 없었어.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버틸 수가 없었거든. 그런데 생각해보니 너도 우리처럼 남편을 잃고 자식을 잃었더구나. 그리고 과부로 살기엔 나이가 너무 어리니 아이는 우리에게 주고 너는 새 인생을 살아라 하셨습니다. 남편과 자식을 잃은 제가 불쌍하고 안 됐다며 시부모님은 아이를 주고 새 인생을 살라고 하셨어요. 친정에서는 시댁 말대로 아이를 시댁에 맡기고 저는 다시 시작하라고 하셨죠. 하지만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었고 시댁에는 정말 죄송하다고 지금 가진 아이는 남편이 남긴 마지막 선물 같은 존재라서 그럴 수가 없다 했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예쁜 딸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남편이 항상 딸 갖고 싶다고 난리를 쳤는데 만약 남편이 살아있었다면 정말 좋아했을 겁니다. 저는 딸아이를 낳고는 아이를 키우기 위해 일을 시작했어요. 오랜만에 일을 하려니 경력 단절인 저에게 취업하는 것도 힘들었고 운 좋게 면접을 보러 가도 아이 엄마라는 이유로 떨어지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전 식당 일이든 단기 알바든 닥치는 대로 일을 하였고 몸은 힘들어도 경력이 단절된 제가 할 수 있는 건 몸 쓰는 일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매일 나가서 설거지를 하고 서빙을 하며 모은 돈은 오로지 딸아이에게 다 쓰며 지냈습니다. 그러다 힘들면 친정에서 도움을 주었고 그렇게 저는 친정의 도움을 받으며 작지만 둘이 지낼 수 있는 집도 새로 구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아이는 하루가 다르게 커갔고 아이가 커갈수록 돈은 배로 들었습니다. 여자아이가 돈이 많이 든다는 말이 있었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그제서야 알았습니다. 유치원에 갈 때면 무조건 공주 옷을 입어야 하는 저희 딸은 매일 다른 공주 옷을 입고 싶어 했고 한 번 입은 옷은 입기 싫어했어요. 그래서 아침에 아이 유치원 보내는 게 전쟁이었습니다. 입었던 옷을 안 입은 새 거라고 속이고 속이며 아이를 달래며 키웠고 그렇게 딸아이는 커서 벌써 이제 초등학교 들어갈 나이가 되었죠. 아이가 초등학교 입학하기 얼마 전 시부모님의 연락을 받고는 만나 뵈러 갔습니다. 오랜만에 시부모님을 뵙는 거라 걱정되는 마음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시부모님께서는 딸아이를 보자마자 금이야 오기야 하셨고 딸아이도 처음엔 누구냐고 낯설어 하다가 금세 할아버지 하며 잘 따랐습니다. 갑자기 시어머니께서 제게 봉투 하나를 건네셨고 저는 그걸 받을 수 없었어요. 그 돈은 남편이 저 몰래 평생 모아둔 돈이었거든요. 남편이 살아있을 때 만약 둘째를 낳으면 돈이 더 들어갈지도 모르니 자기 용돈에서 조금씩 아껴서 넣은 돈이었어요. 시어머님은 이거 받고 아이 옷이랑 초등학교 들어갈 때 필요한 거 사라고 건네셨죠. 하지만 저는 받을 수 없다고 하였고 그 말을 듣고 시아버지께서 이건 우리 손녀 주려고 내 아들이 모은 거니 이건 누가 뭐라 해도 너랑 손녀 돈이 맞다. 지금 네가 힘들어한다는 소리 들었다. 그리고 이 통장은 내가 평생 모아온 돈인데 우리 손녀딸 키우는 데 쓰거라 하시며 부동산 등기를 보여주셨습니다. 시부모님은 동네에 6층짜리 상가 건물을 갖고 계셨는데 이걸 저한테 주고 싶다고 하셨어요. 저 혼자 딸아이를 키우려면 돈도 많이 들 테고 시간도 많이 필요할 텐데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로 생활을 하고 딸아이 대학교 보낼 때까지 여유롭게 지내라며 이미 남인 저에게 상가 건물을 주려고 하셨습니다. 그리곤 시어머님께서 아가, 이건 우리가 손녀딸을 위해 내린 결정이니 사양하지 말고 바꿔라. 이 건물 우리가 가지고 있어 봤자 아무 필요도 없고 우리 손녀딸만 행복하면 된다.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들지 못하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린 뒤 상가 건물을 받았습니다. 그 모습에 시아버지가 그대 말했듯이 너는 잘못이 없다. 그러니 당당하게 살아라. 살다 힘들어지면 찾아오거라. 혼자 힘들어하지 말고 무슨 일이 생기면 꼭 찾아오거라. 하며 제가 연락하기 전엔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겠다고 하시고는 힘든 일이 있으면 꼭 연락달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고 딸아이가 10살이 되던 해 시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딸아이와 함께 시아버님의 장례식에 다녀왔습니다. 시어머님은 저를 보곤 와줘서 고맙다며 손을 잡아주었고 그 후 저는 집으로 돌아와 남몰래 펑펑 울었습니다. 아들을 잃던 그날부터 지금까지 저에게 항상 도움만 주셨던 분인데 이렇게 허무하게 가시니 너무 마음이 아프더군요. 그래서 시어머님은 살아계시는 동안 연락도 자주 드리고 자주 찾아뵙고 있습니다. 남편과 아들의 죽음 후 저는 죄송한 마음에 시댁을 꺼렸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시댁 덕분에 잘 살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저는 뭐 하나 해드린 게 없더군요. 그래서 이제는 손녀딸 얼굴이라도 많이 보여주기 위해 자주 왕래를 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동네에선 아직도 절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지금은 누가 절 욕하면 시어머님께서 되려 저보다 더 화를 내주시고 예전에 비하면 수군거리던 분들도 조금은 줄었습니다. 제가 살던 동네에서 아이를 키우고 싶었는데 안 좋은 소문에 딸아이가 상처받을까봐 걱정되어서 아이와 저는 다른 동네에서 살면서 주말마다 오고 있습니다. 가끔 그때 바다를 가지 말걸 후회도 하며 살고 있지만 그래도 아들과 남편 덕분에 제 인생에서 정말 행복했던 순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와 함께 남은 인생은 행복하게 지내고 싶습니다.